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우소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가슴이 답답하고 숨쉬기가 힘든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호흡을 할 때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이 눈에 보이지는 않잖아요. 이렇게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중요한 작용을 하는 것이 바로 기입니다. 기의 소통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공기를 들이마시고 내쉬는 폐가 튼튼해야 하고요. 폐가 맑은 공기를 들이마시면 그 맑은 공기 안에 있는 산소를 온몸에 퍼뜨려줘야 하기 때문에 심장이 튼튼하고 편안해야 합니다. 자, 그럼 기의 순환이 잘 되고 또 숨을 편안하게 쉬기 위해서는 폐와 심장이 편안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런데 폐와 심장뿐만 아니라 중요한 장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복식호흡이 좋다고 하잖아요. 단전호흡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심장과 폐는 가슴까지의 호흡을 얘기한 것이었고 뱃속까지 깊이 숨을 들이쉬려면 단전의 힘이 중요한데요. 신장의 기운이 약해지면 단전의 힘도 약해지기 때문에 신허증이 생기면 납기가 잘 되지 않고 복식호흡이나 단전호흡처럼 깊이 쉬는 숨을 잘 못 쉬게 됩니다. 납기라는 한의학 용어가 굉장히 생소하실 텐데요. 납기란 기를 뱃속까지 깊숙이 끌어들이는 능력이어서요. 납기가 잘 돼야 깊은 숨을 쉴 수가 있고요. 납기가 잘 안 되면 얕은 숨만 쉬어지고 깊은 숨이 잘 쉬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슴이 답답하고 그냥 숨이 잘 안 쉬어질 때는 심장과 폐의 건강을 살펴봐야 하고요. 숨이 깊이 안 쉬어지는 느낌, 얕은 숨만 쉬어지는 느낌일 때는 신허증으로 인해서 납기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는 신불납기 증상인지 이걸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 신불납기는 신허증으로 인해서 납기가 잘 안 되는 것인데요. 그럼 신허증이란 뭘까요? 이 신허증이란 신장의 힘이 약해지는 상태를 말하는데요. 소변을 걸러주는 콩팥의 기능만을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한의학에서의 신장은 타고난 생명력이 저장되어 있는 곳이고 또 온 몸에 음혈을 관장하는 곳이기 때문에 신허증이 생기면 숙지황이나 산약, 산수유 같이 신장을 보하는 약재를 처방하게 되고요. 신허증으로 인해서 허열까지 같이 나타난다면 지모 황백을 추가하고요. 납기 능력을 높이기 위해서 오미자를 추가하기도 하고요. 폐를 촉촉하게 해주는 맥문동을 함께 처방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잘 안 쉬어질 경우와 또 깊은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경우를 말씀드렸는데요.
심장과 폐와 더불어서 신허증까지, 또 신허증으로 인한 신불납기까지 체크해봐야 한다는 점 말씀드렸고요. 특히 소양인은 비대신소, 선천적으로 비장의 기운은 강하지만 신장의 기운이 약한 것이 특징이어서요. 소양인이시라면 비교적 좀 젊은 나이에도 이 신허증으로 인한 가슴 답답, 호흡 곤란, 신불납기 증상이 생기실 수가 있으니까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건강을 지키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